이거 씻으러.
혹시 저기 가지고 있어, 저기.
승찬이 형도 뺏으면 되는 거야?
어.
빨리 넘어가!
형, 레어스.
Good pass! 아, nice, nice. 오, nice. 상호야, 괜찮아. 너무 미안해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어, 카메라 감독님 열심히 하시던데.
그럼 진지하게 해야지. 원래 뭐든 하나. 너 부평, 아, 부평고 아니구나. 신독의 자세라고 알아? 신독의 자세, 자세라고 알아?
아니 아니.
남들을 볼 때 안 볼 때 상관없이.
나 최근에 본 명언 있어. 너가 한 가지를 할 때 하는 태도가 너가 모든 것을 할 때의 태도래.
그건 아닌데.
<laughs> 그건 또 아니야.
어, 내가 모든 걸 열심히 하진 않은데.
너 지금 의자 갖고 와. 코로나 걸리면 같이 걸려야지.
점점 농구화는 어디다 버리고 러닝화 하더라고.
코로나는
코로나는 입으로 걸려.
아, 그래? 그게 더 편해?
사실 폐로 걸려.
해드리고.
진짜 밸런스.
아니, 저걸 끌리면서 얻는 게 신기하다.
되게 밸런스. 아, 이거 슬램덩크 안 돼.
근데 약간 엔비에이 느낌 안 보이는
하드네? 띡띡! <laughs> 띡띡 소리 나네.
나쁘진 않았어. 아, not bad, not bad.
뭐? 아, 너무 좋았어. 내 패스 슛 넣으면 진짜 개 좋아.
저도 지금 몸이 안 아파갖고.
아, 나 지금 다리가 안 움직여. 슛 다
아, 그때 농구하러 가려고.
아니, 아니, 그냥, 아, 그냥, 그냥 지금 체력. 안 들어가면 처음 봐.
아, 확실히 무대
끝까지, 끝까지!
무신사에 나. 어디선가 본 것 같은 모델, 모델 느낌. 오, 상호 과연! 아! 백갑이다! 백갑이다! 진짜 좋았네. 들어가면, 안 들어가면, 저한테 진짜 저런 느낌. 그냥 했을 때, 그냥 존나 그냥 앞으로
어, 잘 들어가!
나 오늘 패스 잘 그러니까 아까 앞선이 앞, 앞선이 이 형이 존나 빠르니까 그냥 씨발 일단 무조건 던지면 잡더라고. 까비 까비.
쏠쏠쏠.
존나 빠른 거야.
까비 콩충콩충.
상상, 상상도 안 돼. 따라가야 돼. 안 돼. 따라가 마음대로 쏘면 안 돼. 누가 반쯤 있어. 이 친구 이렇게 삼 점 나오면서 뛰어. 그러면 일단 포기해. <laughs> 아, 이거는 열심히 뒷걸음질 쳐도 안 된다. 시간을 끌, 이제 시간을 앞에서 끌어줘야 돼.
아, 맞아. 내가 시간 끌고 오니까 나머지
근데 아무도 없다? <laughs> 그러면 일단 일단 돌진.
약간 그러면 내가 약간 손을 미는데 <laughs> 같이 뛰면서 같이 뛰면서 부대끼면서 손을 같이 이게 비벼지더라고.
어, 그 친구가 어, 이것까지 하면 진짜 좆되겠는데.
아, 그쵸.
야, 그냥 절대 못 이겨. 그러면 진짜.
나이스 콩충!
이름으로, 여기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 없네. 여기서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나도 어느새 민기로 바뀌었더라. 왜 이름이 바뀌는 거야?
오!
어.
과연!
못 넣지, 당연히.
아, 하지, 하지, 하지. 이건 해도 돼.
어, 굿패스, 굿패스.
아, 이건 해도 됩니다.
빼고, 빼고, 빼고!
아니야, 그 수비야, 그 수비. 오!
명심판, 명심판.
어, 명심. 아, 생체, 생체 있다고, 생체. 농구 생체 있다고.
웃음 게 하나도 없어.
어, 팀 파울 거의 다 왔어. 돌파, 돌파 부탁해요.
태영이한테 하도 뭐라니까 태영이 애초에 드리블 들어갈 때 슛할 마음이 없어.
화내.
지금 슛할 마음이 없으니까 어느새 자기가 찍는데 아무도 없어.
이거 이렇게 핸드폰이 휘냐, 이거? 매가리가 없어.
그래서 그제서야 슛하니까 이기는 거야. 그냥 차라리
사람이 삼 대 일인데
해도 되는데 넣어야 돼. 그래서 엄마의 보여줄게. 해도 되는데 못 넣을 거면 하지 마라.
아니, 아니, 삼 대 일인데 할 수가 없어.
이건 거의 일 대일이었어. 아, 영 점 오 대 일, 영 점 오 점.
오, 오, 와,
오, 보고. 와, 들어가야 되는데. 슛, 슛들이 다 좋아.
원래
나 아까 슛 봤어. 아, 진짜?
<laughs> 계좌, 계좌. 진호야, 바닥 이거 닦아야 돼? 네네네, 그거 닦으라고 가져나는 거예요.
역시 진우. 딱 그러면 한 다섯 걸음 걸으면 다시 미끄러져.
그래도, 그래도 그 열, 그, 그, 그래도 그 열 명이 계속해서 여기를 이렇게 발을 닦아주면서.
다섯 걸음 동안은 아, 박지성이 역시 페인트, 페인트 칠하면서 전체가.
<laughs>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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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진짜 잘 먹어.
아, 존나 웃겨. 아, 상호 뭐 하는데?
파울이요.
누구 파울? 흰색 파울이?
아, 상호 까비 까비. 아니야 아니야. 손이 빠진 게 아니라 아, 어리 어리 빠졌어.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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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리 받았어.
족빠지게 뛰어도 어리 빠르잖아.
뭐가 많이 빠진 거야.
사 파울이요. <laughs> 팀 파울이다. 오랜만이다. 팀 파울, 팀 파울이란 단어가 진짜 오랜만에 쓰는 거야.
그러게요. 스코어기가 없어.
스코어기가 없어. 맨날 십, 십만 했던데.
아 진짜 스코어기 하나 사야 되나 이거 십만 원이던데. 싼 게 이십오만 원?
이스테이는 십.
살 것 같아. 그리고 딴 데, 딴 데 미끄럽다 미끄럽다. 아니 같은 데 미끄럽다 미끄럽다. 근데 딴 데가 더 미끄러워.
딴 데보다, 딴 데보다 여기가 지금 여기 정도면은 그쪽은 아이스링크잖아.
잘 넣어.
여기가 한참 배운 길이잖아요. 내가 더 안 나.
어, 맞아. 오우씨.
나 괜찮아. 핸드폰 괜찮아?
핸드폰 누구 거야? 어, 존나 무서워.
아, 괜찮아.
아, 이거 보다가 깜짝 놀라겠는데, 이거 이따가?
야, 핸드폰, 핸드폰 괜찮아. 핸드폰 괜찮아.
마이크 괜찮아?
나 땅에 안 떨어졌어. 나, 나한테 떨어졌어.
이거, 이거 화면 보다가 깜짝 놀랐겠는데?
야, 이거 저도 점, 점 거야.
핸드폰 누구 거야?
네.
점피 거야? 다 커? 오. 아니 상호 잘하고 있어. 상호, 상호 리바만 리바만
설마?
오! 역시. 어, 신났다, 신났다. 리바운드 신났어, 존나 신났어. 표정 봐.
와, 이거 휘었어.
존나 웃겨, 진짜. 아, 필치형 나이스!
석호 파울.
사 파울이요. 아, 힘들다. 자고 싶다.
공백, 공백. 오늘 시간 좀
아니야, 가자 해.
조금씩 벌레야. 팀에서 나가면 되는데 이상해.
시간 칠 때는 확실히 안 가지.
리바운드 떴을 때 항상 소유권이 없으면 안 가는 안 가는 거야. 그거 정확히.
아, 태영이 수비 봐. 어. 진짜 잘해. 수비 진짜 잘해. 파울 맞아요.
자유투. 태영 수비 잘했어.
아니, 당근 한 번 줘.
태영 수비 잘했어, 잘했어.
태영 짱. 태영이 안 나갔네, 저기. 자유투 붙이고 놀리고.
어.
그래서, 그래서 나가야 된다고 진욱이한테 먼저 배웠다고. 씨. 던진다는 뒤에 드시려고.
아, 까비. 태영, 태영 진짜 많이 잘했어.
아, 잘해. 저거 손, 손 저거 들고 있는 거 개 힘든데, 뛰면서.
아니 그리고 아니 그리고 너무 내가
And one이야.
오케이, 시간 체크해줘.
갑자기 과열됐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파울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가열해, 가열해.
과열 엥. 어딘 거예요? 씨발 새끼. 파울권을 무슨 족 같은 것도 받아주고.
어, 상원은, 상원은 하고 눈썹을 올린다고.
씨. 씨발 안 올려.
그럼 같이 올려줘야 돼. 나 지금 옆장면 제조.
And one, and one? And one 맞아? And one이야 뭐야? 뭐야? 그냥 그냥 이 점. 그냥 이 점.
야, and one이 아니고 이 점만 올라가고 자유투 던지면 돼. 자유투, 자유투. 득점 인정.
아니 그게 맞나?
아, 상호한테 공격을 했, 공격자 파울을 했다는 거야?
어.
아니 근데 들어간 다음에 공이 빠지기도 전에 판 파울 아닌가? 이게 뭐야?
아, 그러니까 득점은 인정인데 득점 후에
알아 알아.
다른 데에서, 다른 데에서 파울이 나와서.
누가? 아, 딴 데서 나온 거야?
어. 상호를, 상호랑 다 걸린 거지.
아, 상호한테 누가 받은 거야, 그 전에?
어, 다리가 걸렸나 봐.
이거 안 들어갔으면은 진짜 개손해야. 화이트 팀, 화이트 팀 실수.
쏘네. 형님, 바로 줘야 돼. 그치? 바로 보고.
게임
근데 이거 힘들었어.
나 나는 난 솔직히.
오, 이거 한번 맞다. 이거 찾아놨어. 어, 이거, 이거는, 이거 아닌가? <laughs> 벌금
야, 플롭이잖아. 야, 벌금 미쳤잖아요.
이거 블락이.
아 이거 그거야? 아 이거 자유투야? 아, 파울 아홉 개 채우잖아.
근데 이건 하고 벌금 내야 된다, 이거.
아 이거는
<laughs> 이거 케이비엘에 벌금 내야 된다, 이거.
이거는 이게 회의 통해서 오! 아 이거 난리 났네.